브림 할까 세이지 할까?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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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핑님 고르는 거 보고 해야겠다. 나 연막 좀 그만하게 해줘. 아, 오케이 오케이.
오케이.
브림 해주신다. 오, 제트 뭐야 다이아. 요즘에 큐가 엄청 높게 잡혀다. 어, 네, 저 엠엠알이 좀 높은 편이에요. 내가 요즘에 방송 끄고 방송 돌리는데 진짜 리얼 빡 집중하거든요? 제 목소리가 이렇게 되잖아요, 방송할 때는. 근데 방송 안 할 때는 아, 화이팅이요. 네. 완전 소량의 브리핑만 한단 말이야, 나. 그래서 그런가 확실히 집중이 확 되더라. 어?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어?
무결점 플레이.
아, 아, 천천히 할걸. 아, 양각은 좀 해봤지? 맞아. 가라지 스타일. 다시 들어간다.
했어 했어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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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연막 안에 하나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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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, 억장 무너지는 소리 여기까지 났네.
에인.
괜찮으세요?
나 소바 구십사야.
자, 간다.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저거 이거 레이나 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요 언더긴 한데 오멘이야 옮겼을 수도 있어.
더더더더더더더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이고 이런 거.
후! 이거 어디?
더 잘 숨었어야지.
가라지 앞에 넷.
벽을 세웠어.
아 미안. 아 나 씨발 왜 이러냐.
적 사망. 충전이 필요. 네 임무는 끝나지 않았어.
아, 네.
스파이크 설.
사이트 둘.
와.
사이트 하나 더.
아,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, 어, 미안, 뭐야?
아 칠십팔 미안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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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, 나 이거 왜, 왜, 왜 뺑뺑이가 들어졌지?
저기 있을 줄 몰랐다.
어, 뭐지? 뭐냐고? 아까 내 잘못이야, 미안해. 아, 왜 총이 안 들려? 왜 빵댕이 들었냐고.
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미안. 어, 쇼다. 아, 잠깐만. 얘들아, 그 너무한 거 아니야? 내가 왜 계속 일 등이냐고. 아, 나 오늘 몇 연패 하는 거야, 지금. 나 이거 지면 삼 연패인데? 아, 진짜?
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벽을 세웠어.
나이스! 얘들아, 이제 집중하는 거야?
어.
얘들아, 좋다. 드디어 버스 탄다.
아 진짜 미안해.
돌리는 거 제가 봐드림.
나이스. 이거 뺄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에이쇼 조심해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나이스! 어... 오, 나쁘지 않은데, 지금?
나이스.
아, 닥치고 하라고? <laughs> 싸가지 뒤지게 없네, 그냥.
그래, 그래, 우리 그러면 돼.
가시라시.
벽을 세웠어. 적 제거.
아, 미안. 이십구. 바라지 입고 하나? A 가는 거 조심해요. 아, A 간다, 이거.
도망칠 곳은 없다.
아, 까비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까비, 까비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 마지막 헤븐 아니야?
라스트 헤븐.
씨디 한 번만 가지고. 씨디, 씨디, 씨디. 나이스. 나이스! 좋았다, 좋았다.
Garage 앞에 두 명 더.
여기야.
바라지 입구야.
어? 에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Garage 아래.
어, 아, 미안. 아, 살릴라 했는데 미안, 미안. 나이스. 나이스.
이쪽이야.
이지.
종 라운드. 이제 나도.
뭐 자꾸
야, 브림 화났잖아. 브림한테 뭐야 해. 저 없어요.
스파이크 설치.
뒤 하나 있어 브리명. 기다려봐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이 전술은 실패야.
게임이 쉽잖아, 얘들아. 아, 나 존나 섹시하다, 씨발, 그냥.
도와줄 사람.
아!
어, 에, 스펙터네.
벽을 세웠어.
가라잖아.
말하잖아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하, 제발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까비 가능했다. 아, 왜, 왜 그래, 왜 그래, 얘들아. 얘들아, 싸우지 마. 얘들아, 쉬운 거 같이 싸우지 마. 싸우지 말라고. 싸우지 말라고, 이 새끼들아. 아, 아까? 얘들아, 이거, 얘들아, 스파이크.
스파이크 쪽 둘이에요. 스파이크 쪽 둘.
이거 스카이 개피고, 소바는 시로 옹이었어. 아마 둘 다 죽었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, 벌써 왔네. 미안.
미안, 미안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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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
였다고. 과거형.
아, 미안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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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내가, 내가 잘못했어. 아, 이거 내가, 내가 브리핑을 족같이 했어. 미안, 미안해.
아, 니들부터 잘하고 말하세요. 이 라운드에 개 던져놓고.
얘들아, 왜 그러냐고. 아니, 뭐, 여왕, 이 새끼야, 놀러와봐.
네, 개고라니.
뭔 개소리야, 씨. 방송에서 솔큐 돌리고 있는데. 아유, 그냥 지가 못하니까 남한테 그냥 정치나 하려고 저 싸가지 없는 새끼. 하지마, 이 새끼야, 그냥. 정치를 왜 해.
불쌍하다, 불쌍해, 그냥, 어? 그냥 게임 나가라, 그냥, 어? 아! 응, 너 채팅 그만 그만이야.
저리 비켜!
아, 땡.
연막탄 투하! 자극제 신호기.
그래서. 근데 이거 좀 너무 많이 끓인 것 같거든? 가자, 그냥.
딱.
이렇게.
저도 그냥 같이 garage 먹을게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내가 세팅 그냥 막아볼게.
이거 설하고 지치만
스파이크 설치. 장막 생성.
디아나?
한 명 남았습니다. 우릴 방해하지 말랬지.
아유, 그냥, 아유! 그냥 내가 해. 내가 다 해, 그냥. <laughs> 그냥. 시소가 고정이야?
이쪽이야.
백 사운드 있다.
스파이크 설치 완료.
넘어왔다.
이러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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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어, 왜?
제트필.
어, 씨, 나 방금 에임 뭐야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! Nice, nice! 또 싸워?
미친년이네.
이거 사줄 사람 있어? 고마워.
레이나 이번에 총 사주나? 얘도 융통성은 있는 친구네. 어, 있는 친구.
비러시 한번 가보실라 궁 쓰고.
비창. 정면설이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! 나이스!
에이 수고했다잉.
레이나야, 왜 그래? 어? 정신 차려봐, 왜 그래? 너도 맨날 그렇게 캐리해주는 거 아니잖아. 한 번은 이해해주자. 어? 우리 먼저 욕을 했다고?
야, 네가 욕은 네가 먼저 했지. 닥치고 하라며. 기억력이 없나? 그렇지?
자극제 신호기 설치.
어, 나이스 킬.
응, 고마워 고마워.
에이커넥 있으면 에이커넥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라스트.
더 싸울 생각 마.
나이스! 브리마, 그럴 수 있어. 다음 판에 잘해주면 되지, 그렇지? 다음에 잘해주면 되지. 야, 레이나 새끼야, 그래도, 어?
아니 먼저 네가 욕했잖아. 생각이 안 나?
아이, 너도 욕하지 마, 이 새끼야, 어?
닥치라 왜? 닥치고는 안 되냐 왜? 기억이 안 나?
예쁘대!
저리 비켜!
어? 어, 뭐.
실력 어디 안
살릴게.
네 임무는 끝나지 않았어.
A 하나 더.
음, 어, B 하나, B에 스카이 하나.
벽을 세웠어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마음에 드네.
실력이 부족하고 팀 승리.
됐어요. 근데, 나이스! 고생했어요. 레이나 욕하지 말고. 아, 얘들아, 왜 이렇게 욕하고 싸우는 거야? 왜 이렇게 욕하고 싸우는 거야 도대체? 어, 뭐야? 어, 근데 나 다이아 큐에서 되게 그거 한다. 나 되게 잘한다. 나 다이아 갈 수 있나봐 얘들아. 얘들아, 나 다이아 갈 수 있나봐.
응, 아니야.
아, 왜? 갈 수 있다 해줘. 아, 나 갈 수 있잖아.
응, 아니야, 아니야.